이번 시간에는 중국 역사상 삼 대 악녀 중 한 명으로 꼽히는 여태후의 이야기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여태후는 성씨가 여씨인 황제의 어머니라는 뜻입니다. 그녀의 본명은 여치였죠. 여치의 아버지는 지방 세력가였는데 동네 건달인 유방을 보고 평범치 않은 인물이라 생각해 그에게 딸을 시집 보냈습니다. 유방은 결혼 후에도 여전히 불량배들과 어울리며 술에 취해 행패를 부리곤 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치는 자신의 처지를 비관하지 않고 시부모를 극진히 모시며 어린 딸까지 길렀습니다. 그러다 유방에게 드디어 기회가 찾아옵니다. 진시황이 죽고 농민 반란이 일어나자 유방은 반란군에 합류해 리더십을 발휘하며 세력을 키우게 되었죠. 하지만 여치는 남편의 승승장구 속에서도 고난을 피할 수 없었습니다. 유방이 항우에게 패하자 어린 자식들과 함께 이 년간의 포로 생활을 견뎌야 했고, 심지어 칼로 협박하는 항우 앞에서도 죽일 테면 죽여봐라 라고 외칠 정도로 강인한 여인이었습니다. 결국 유방은 항우와의 전쟁에서 승리하였고 한나라의 첫 번째 황제 고조가 되었습니다. 여치는 황후가 되고 아들 유영은 태자가 되었습니다. 여치는 정치적 감각이 뛰어나 다방면에서 고조를 도왔는데 머뭇거리는 고조를 대신해서 황권에 위협이 될 만한 인물들을 직접 숙청하기도 했습니다. 또 친척들을 관리로 등용하면서 자신의 정치적 권한을 키웠고 그로 인해 고조와 갈등을 겪기도 했죠. 고조는 여치의 정치 권한이 커지는 것이 영 마음에 들지 않았습니다. 게다가 아들 유영은 고조가 다가가기만 하여도 두려워하였기 때문에 유영이 나약하다며 고조는 그 역시 탐탁지 않게 여겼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고조는 뜬금없이 태자인 유영을 폐위하고 자신이 총애하던 후궁 척부인의 아들 여의를 태자로 세우려고 했습니다. 고조는 젊고 아름다운 척부인과 그녀가 낳은 여의를 무척 사랑스러워했기 때문이죠. 그러자 이것이 기회라 여겼던 척부인은 밤낮으로 고조에게 하루빨리 여의를 태자로 만들어 달라고 조르며 여치와 그 자식들을 궁지로 몰아넣으려 계략을 꾸몄지만 결국 실패하고 말았습니다. 기원전 백구십오 년 한 고조가 죽자 태자 유영은 황제로 즉위하였고 여치는 태후가 되어 막강한 권력을 손에 넣게 됩니다. 자, 그럼 여태후의 칼끝은 어디로 향할까요?
여태후는 즉시 척부인을 불러 머리카락을 자르고 목과 발목에 쇠고랑을 채운 뒤 하루 종일 쌀을 찢는 형벌을 내렸습니다. 또한 척부인의 아들 여의를 살려두면 훗날 황제를 위협할 수 있다고 판단해 그를 죽일 계획을 세웠죠. 하지만 황제는 어머니의 계획을 눈치채고 이복 동생을 보호하려 했습니다. 그는 본래 마음이 착하고 온순한 인물이었으니까요. 그러나 여태후는 결국 여의를 독살하고 맙니다. 아들이 독살당했다는 소식을 들은 척부인은 분노하며 여태후에게 저주의 말을 퍼부었어요. 이에 분노한 여태후는 끔찍한 형벌을 내립니다. 그녀는 척부인의 손과 발을 자르고 코를 베었으며 눈과 혀를 뽑고 귀에는 유황을 부어 듣지도 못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척부인을 돼지우리에 던져 넣어 그곳에 살게 했죠. 그 후 여태후는 아들에게 인간 돼지가 된 척부인을 보여주며 말했습니다. 정치적 싸움에서 살아남으려면 얼마나 잔인해야 하는지 똑똑히 보아라. 그녀는 이를 통해 아들이 강한 군주가 되길 바랐지만 결과는 정반대였습니다. 황제는 짐승처럼 끔찍하게 죽어가는 척부인의 모습을 본 충격으로 깊은 상심에 빠졌습니다. 황제는 여태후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것은 사람이 할 짓이 아닙니다. 어머니의 아들인 제가 무슨 염치로 천하를 다스리겠습니까? 결국 황제는 술독에 빠져 지내다 이십삼 세의 젊은 나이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 이후에도 여태후는 나이 어린 황제를 세워 계속해서 나라를 좌지우지하였습니다. 나라의 상황이 이러다 보니 백성들도 많이 혼란스러웠을 것만 같지만 의외로 여태후는 나라를 잘 다스려 백성들의 삶은 안정되었습니다. 오히려 유방이 다스릴 때보다 살기 좋은 나라가 되었죠. 역사가인 사마천은 여태후가 정권을 잡고 나라를 다스릴 때 천하가 평안했다고 기록했을 정도입니다. 그러나 세월이 흐르며 여태후의 건강은 점점 악화되었습니다. 어느 날 투명하고 푸른 개가 그녀의 겨드랑이를 치고 지나갔다고 하는데 그 후 병세는 더욱 심해졌고 결국 그녀도 세상을 떠났습니다. 백수건달의 아내에서 한나라 최고의 권력가로 군림하며 잔혹한 복수를 한 여태후. 그녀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